바라보는 초록 개구리를 보고 있어. 초록 개구라, 초록 개구라, 초록 개구리야, 초록 개구리야. 무엇을 보고 있니? 나를 바라보는 보라 고양이를 보고 있어.
음.
보라 고양이야, 보라 고양이야, 무엇을 보고 있니? 나를 바라보는 하얀 개를 보고 있어. 하얀 개야, 하얀 개야, 무엇을 보고 있니? 나를 바라보는 감, 까만 양을 보고 있어. 까만 양아, 까만 양아, 무엇을 보고 있니? 나를 바라보는 금빛 물고기를 보고 있어. 금빛 물고기야, 금빛 물고기야, 무엇을 보고 있니? 나를 바라보는 선생님을 보고 있어. 선생님, 선생님, 무엇을 보고 있, 있나요? 나를, 나를 바라보는 아이들을 보고 있단다.
음.
애들아, 애들아, 무엇을 보고 있니? 갈색 곰, 빨간색 노, 노랑오리, 파란 말, 초록개구리, 보라 고양이, 하얀 개, 까만 양, 금빛 물고기, 그리고 우리를 보고 있는 선생님을 보고 있지. 우리가 보는 게 바로 그거야. 하나 다 읽었고, 알겠지?
음.
재밌었지?
응.
재밌었지?
응. 고마워.
나의 이야기!
<laughs>
딴따단.